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또 새날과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우리가 평생을 살면서 먹지 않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매일 우리가 그래서 음식을 먹고, 물론 특별히 금식하는 기간 이런 시간을 가질 때도 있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매일 음식을 먹고 또 먹지 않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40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굶어 죽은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굶기지 않고 인도하시는데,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40년 동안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다, 만나를 먹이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서 만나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애굽하고 나서 며칠 이제 3일 길을 가고 그들이 물이 없으니까 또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때 하나님께서 마라라는 곳에서 또 그 이제 쓴물, 먹을 수 없었던 그 물이 단물이 되어서 먹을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나서 또 왜 우리에게 먹을 것이 없느냐 원망 불평하는 이 백성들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 16장 2절에서 4절까지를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절에서 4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이들이 이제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을 하는데, 참 원망을 하는 내용을 보면 참 가관입니다. 이들이 여기 보면 3절에서 애굽 땅에서 우리가 고기도 실컷 먹었었는데 그 고기를 우리가 왜 먹지 못하게 하느냐도 아니고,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 그러니까 그 주인을 위해서 고기를 굽는데 냄새가 나잖아요. 냄새 나면서 그걸 먹을 수 없을 때 우리가 얼마나 사실은 비참하기도 하고 우리의 심령이 무너지죠. 그런데 이 노예들이 뭐 주인 그 고기 굽는 거를 먼저 다 먹었겠냐고요. 고기 가마 곁에서 그 냄새나 맡고 있었으면서 그때가 좋았다. 지금 이렇게 이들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명절이나 이런 때가 되면 가끔 일 시켜야 되니까 그래도 체력이 있어야 되니까 떡은 줬겠죠. 그래서 그 떡 좀 배불리 먹은 그걸 가지고 그때가 좋았다 이러고 지금 이 백성들이 원망 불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손에 죽었으면 좋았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장자의 죽음, 그 여호와의 심판이 그 땅에 임하는 그때 차라리 우리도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그들이 원망 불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여러분, 이들을 누가 인도해 내셨죠? 하나님이 인도하셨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모세한테 네가 우리 인도했잖아. 너희가 인도한 그 일이라고 그렇게 지금 원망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이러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 불평하는 내용, 이거를 보면 우리가 그냥 한마디로 정리해서 표현할 수 있는 한 단어가 여러분 혹시 떠오르시나요? 노예 근성이라고. 그냥 노예 근성에 그야말로 쩔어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지금 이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그 애굽으로부터 나와 있지만 아직 그냥 그 마음과 정신은 그냥 애굽의 종살이로 살던 그 노예로 살던 그 모습에 그대로 여전히 갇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망 불평하는 내용도 그냥 그 고기 가마 옆에 앉아 있었던 때가 좋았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구원받고 주님 안에서 이렇게 누릴 때 그 세상 사람들이 야, 예수 믿으면 뭐 술도 못 먹고 뭐도 못하고 참 재미없어서 그거 어떻게 사냐라고 이야기할 때 만약에 속으로, 겉으로 대답은 못해도 속으로 맞아, 나도 그때가 좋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성도님들은 우리 한 분도 안 계시죠. 우리가 만약에 우리 안에 그런 생각이 가득하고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그렇게 우리가 말하거나 생각하는 반응한다면 우리도 아직 그 노예 근성과 같은 세상의 종노릇 하던 거기에서 우리가 온전히 벗어나지 못한 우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 우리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예수님께서, 여러분, 이 출애굽을 이야기할 때 출애굽기는 우리의 인생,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그 구속사의 예표적인 모습으로 많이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이냐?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신 것이다. 너희는 다시는 죄와 사망의 그런 종노릇하는 그 자리에 있지 말라. 너희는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실 때 우리가 어떠한 자가 되게 하셨다고요? 우리를 자유자가 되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광야를 40년, 처음에 2년 지나고 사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여전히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나서 원망 불평하는 그 백성들이 결국 38년을 더 광야에 머물게 되고, 또 사실은 출애굽의 1세대들은 아무도 사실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여러분 광야에서 태어났던 세대들이 이제 애굽의 그 가나안 땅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 태어난 사람들, 그들을 보면 그들은 처음부터 세상에 애굽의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엄마 젖된 이후로부터 만나를 먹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만나로 살아온 인생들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그들을 머물게 하셨을까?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이제 광야의 나머지 38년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 앞에 벌받은 거다라고 하면 먹을 것도 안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생만 시키셔야 맞는 거잖아요. 그런데 매일같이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시고 옷이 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여전히 그들을 인도하시고, 전체를 놓고 보면 하나님은 그들을 계속적으로 돌보고 보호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단순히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백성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 광야를 일컬어 이야기할 때 광야 학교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학교는 뭐 하는 데죠? 뭔가 배우는 데잖아요. 우리가 배워서 온전하게 되고 지식의 성장을 이루는 그 과정을 학교에 다니는 기간 동안 공부를 제대로 하고 학교 생활을 충실하게 한 사람들은 거기서 잘 성장하면 뭔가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로 자라가는 것이 학교의 역할이고 학교의 의미인데, 우리가 광야를 광야 학교라고 했을 때 그들이 이제는 세상의 것에 얽매여서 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그 말씀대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시는 그 삶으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시간이 광야의 학교, 광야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면서 그냥 너희가 먹을 게 없으니까 매일 그냥 무조건 만나를 줄게 라고만이 아니라 이 만나를 주시는 이 40년의 시간 동안 그들이 해야 되는 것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냥 주시기만 하면 무조건 먹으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나를 주시면서 말씀하신 것에 매일같이 순종해야 되는 것이 있었어요. 우리 19절과 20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만나를 주시면서 오늘 하루 너 먹을 분량만큼만 네가 가져다가 먹어라. 네가 이게 아침까지 난 내일 또 이거 가지러 나가기 귀찮아. 그냥 나는 뭐 며칠치 갖다 놓고 그냥 살고 싶어. 그래서 잔뜩 가져다 놓고 그날 다 안 먹고 놔두면 그 다음 날은 그냥 그게 상하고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서 먹을 수 없는 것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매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것이 오히려 뭐 먹을 것이 안 되는 것을 매일같이 하나님의 앞에서 경험하게 되는 시간을 갖게 하시고, 또 안식일이 될 때는 자, 6일째가 될 때는 너희가 이틀치를 가져라. 또 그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고 뭘 무겁게 오늘 또 이틀치나 가져가래. 그러고 하루치만 가져갔던 사람은 어떻게 되죠? 안식일날 돼서는 만나가 없어서 먹을 것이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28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면서 이들에게 단지 너희가 인간이니까 먹어야 되니까 먹을 것만 내가 주겠다, 노예처럼 부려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 백성이 되게 하시는데, 이것은 노예 근성하고는 다른 거예요. 노예처럼 부려먹으려고 내가 먹을 거 조금 주고 이걸 가지고 일시키고 이걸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만나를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린도 전서 7장 22절 23절에 보면, 자, 우리 그 말씀도 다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아멘. 그러면 이제 그 요한계시록 1장에 보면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그 환상과 비전들을 보여주시면서 내 종들에게 이것을 네가 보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오는 그 종은 어떤 의미의 종이냐면, 여러분, 이스라엘에서는 누군가가 종으로 팔렸다고 할지라도 7년이 되면 다 자유인으로 내줘야 돼요. 또 7년이 아니라면 50년 희년이 되는 때는 무조건 그 사람을 다 자유자로 내어줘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이 누군가의 종이 돼서 사니까 내가 자유인으로 살 때는 정말 사실은 먹을 것도 없고 인생이 너무나 비참했었는데, 지금 그 주인의 종으로 살다 보니까 오히려 더 많은 것을 공급받고 또 그 주인이 너무 날 잘 대해줘서 오히려 내가 비참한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세워지는 거를 경험하면서 정말 사는 어떤 종은 내가 지금 자유자가 될 수 있는 권한이 있지만 나는 자유가 싫습니다. 영원히 당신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은 이제 뭐 귀를 뚫는다든지 그렇게 표시를 하는 것으로 그 사람의 자발적으로 그 주인의 종이 되어서 주인을 섬기는 역할을 하는 종들을 일컬어서 내 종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모든 자유를 동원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무엇입니까?
야, 나는 이제 내 맘대로 살 수 있다가 우리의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우리의 가장 좋은 선택, 최고의 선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선택을 하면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죠? 세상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주인인 하나님의 말씀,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하신 말씀, 그 말씀을 듣는 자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가지고 최고의 삶을 살고 최고의 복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는 이 만나를 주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그것에, 그 예전에는 그 애굽의 바로 왕이 너에게 먹을 거 주고 그냥 노역을 시키고 종으로 삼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나를 주시고 공급해 주실 때는 더 이상 우리를 그러한 종으로 삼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자유한 자가 되게 하셨는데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기쁨을, 그 영광을 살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썩을 양식인, 여러분 만나도 하나님이 주셨지만 사실은 이 땅에서는 결국 하루가 지나면 썩을 양식이었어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만나를, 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만나 먹을 수 있어서 좋겠다. 여러분, 우리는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고 그분이 주시는 말씀으로 매일 사는 그 복을 누리면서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야, 생명의 떡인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네 안에 함께할 때 제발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걱정하면서 살지 말라. 여러분, 우리가 그걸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진짜 자유자가 되었지만 그 자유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자가 정말 영광스럽게 하는 일이 뭐냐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쁨을, 이 영광을 누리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매일 이렇게 특별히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 성도님들은 정말 말씀대로 우리가 이 매일의 만나를 먹는 기쁨과 은혜를 누리면서 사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제 성경 그 읽기 스케줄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느 걸 정하시더라도 적어도 1년에 한 번 일독씩 성경을 이렇게 먹는 것은 매일 우리가 만나를 먹는 것과 같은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면서 정말 우리는 더 이상 노예 근성으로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만나의 축복을 매일 누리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어려워도 여전히 원망 불평하는 그 노예 근성과 같은 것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을 고백하며 주님 회개하오니 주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게 하시고 그 자유 안에서 다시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축복을 매일 누리며 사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렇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